자랑스러운 비밀기지.
그럼 다음은 인기 코너 가보겠습니다. 자랑맨!
자랑맨!
나의 자랑, 우리의 자랑, 자랑할 물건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자랑을 해주는 자랑맨입니다. 제가 오늘 온 것은
호비야, 시작했다.
네, 가요.
오늘의 자랑거리는 바로바로 이겁니다.
우리 집 정원에 핀 해바라기입니다. 으아!
으아, 지금까지 이런 해바라기는 본 적이 없습니다. 좋았어. 지금부터 자랑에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나의 자랑 해바라기입니다. 어때요? 다들 놀랐죠? 그럼 여러분도 자랑거리를 어서 어서 보내주세요. 자랑맨은 어디든 갈 수 있으니까요.
엄마, 우리 집에는 뭐 자랑할 거 없어요?
글쎄, 뭐가 있을까?
있잖아, 그거.
네?
네?
이런 거 있잖아.
아, 알았다. 엄마가 만든 도넛?
하지만 그건 누군가 벌써 응모해서 방송에 나왔었잖아.
네, 맞아요. 내가 먼저 응모할걸.
그러게. <laughs>
얘들아, 안녕.
아, 호비야, 오늘 자랑맨 봤냐?
응, 봤지.
그 해바라기 엄청 크더라. 한 이 정도 됐지?
아니, 이 정도였어.
아, 더 컸어. 이 정도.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야. 근데 오늘 뭐하고 놀까?
술래잡기 어때? 라모는?
아, 그러고 보니까 아직 안 왔네.
<laughs>
아, 잡았다. 이번엔 호비가 술래야.
이제 그만하자. 힘들어.
그래.
아유, 더워.
이 땀 좀 봐. 라무는 결국 안 왔네.
정말 무슨 일일까?
자랑맨입니다. 나의 자랑, 우리의 자랑, 자랑할 물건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자랑을 해주는 자랑맨입니다. 오늘 찾아온 것은 바로 어디일까요?
아니, 그만 볼 거니?
네.
맞춰보시죠.
라무 무슨 일 있는 걸까?
어디 아픈 거 아니야?
다 같이 부르러 가볼까?
그래.
가보자.
다들 걱정돼서 왔어. 미안해.
놀러 가지 않을래?
응.
어허, 너희들 왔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겠구나, 너희들은.
네.
네?
뭐가요?
어? 아직 모르는 거야? 이번엔 너희 그 비밀...
우리 빨리 놀러 가자.
왜 그래, 라무야?
말하면 안 되는 거였나?
자, 간다! 이야!
좋아. 야!
자, 치루.
오케이. 코리아 받아.
아,
라무 왜 저러지?
라무 같지가 않잖아.
어? 아, 놀래라.
하나도 안 놀랐으면서.
왜 그래, 라무야? 왜 힘이 없어?
고민이 있으면 언제든 말만 해.
형한테 말해봤자.
오히려 고민만 더 늘어날걸.
뭐야?
라무야, 말하면 편해질 거야. 분명히. 사실은 말이야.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 간다.
어디야?
어지간히 말하기 힘든 고민인가 봐.
안 되겠어. 친구들에게 말해야겠어. 뭐? 비밀.
기지에?
자랑.
매니.
온다고?
야, 신난다.
라무가 그림을 그려서 응모했구나.
그랬더니 방송국에서 전화가 온 거야. 취재하러 올지도 모른다고.
역시 라무야.
그림을 잘 그리잖아.
그랬구나. 비밀기지가 우리들의 자랑거리였어.
우리도 텔레비전에 나오겠다.
라무야, 진작에 말하지 그랬어. 그런데, 왜 그래? 조금 거짓말을 보태서 그렸거든.
거짓말?
설마 진짜로 보러 올 줄은 몰랐어. 이거야. 그리고 또 안에는 간식거리랑 주스랑 비상식량도 있어서 언제든지 즐겁게 놀 수 있다고도 했어. 미안해, 정말.
그래서 기운이 없었구나.
괜찮아, 걱정 마. 자랑맨 오기 전에 이 그림이랑 똑같이 만들어 놓지 뭐.
뭐? 다 같이 하면 금방 될걸? 그럼 바로 가서 각자 재료를 모아오자. <laughs>
비밀기지 개조작전 시작!
엄마, 혹시 안 쓰는 컵이랑 접시 없어요?
저쪽 찬장 아래 칸에 많이 있는데.
정말요? 어떤 게 여름 분위기가 나는 건지 잘 모르겠어.
이것도 아니고.
형, 이런 건 어떨까? 어? <laughs>
그런 걸로 되겠냐?
아, 그러면 이건?
좀 더 진지하게 찾아봐. 어? 이거 내가 좋아했던 건데.
진지하게 찾으라면서.
알았어.
그래서 말인데요. 과자 좀 나눠주시면 안 될까요, 할머니?
주고 말고 갖고 가렴. 그 대신에 나도 끼워줘야 한다. 내 소원이 방송 출연 아니냐. <laughs>
암튼 할머니는 못 말려.
아빠, 이 상자에 든 조개 껍질 가져도 돼요?
아, 그래라. 아빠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말이다.
고맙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다들 간식 먹고 좀 쉬자.
오케이.
맛있어.
완성이다!
와, 다 됐다. 라무야, 됐어. 응, 다들 고마워.
아, 다음은 아주 인기 있는 코너인데요. 안타깝게도 오늘로 마지막 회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응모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주부터 새로 시작하는 코너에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불러볼까요? 자랑맨!
우와, 말도 안 돼!
그동안 응모해준 여러분 정말 고마워요. 여러분이 초대한 곳에 다 못 가봐서 정말 정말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너무 실망 마세요. 자랑맨은 언제나 여러분의 친구랍니다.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미안해. 나 때문에 다들.
괜찮아.
라무, 너 때문이 아니야.
꾸미는 것도 아주 즐거웠잖아.
그래, 맞아. 그럼 우리끼리 한번 자랑놀이 하는 거 어때?
그거 좋지. 하자. 자랑맨은 내가 할게. 꼭 해보고 싶었거든.
짜잔! 이건 TV 카메라다.
짠! 사회자 역할 페로입니다. 그럼 자랑맨 역할을 맡은 미루.
역할이 아니라 진짜 자랑맨이라니까. 나의 자랑, 우리의 자랑. 자랑할 물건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자랑을 내주는 자랑맨입니다. 그럼 오늘의 자랑은 무엇일까요? 바로 저겁니다. 이곳이 챌린지 섬의 라무와 그 친구들의 비밀 기지입니다. 와, 대단하군요. 이렇게 멋진 곳은 생전 처음입니다. 와, 어린이가 바로 편지를 보낸 라무야?
네, 제가 라무예요. 전 친구 베니예요.
지루해요.
포로입니다.
좋아요. 그럼 자랑 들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자랑인 비밀 기지입니다. 어때요? 놀랐죠? 아, 너무해. 잠깐, 잠깐, 내 것도 남겨줘야지. 그럼 카메라 촬영 시작.
네!
아, 그럼 자랑맨은 누가 하고?
자랑맨은 취재를 해야지.
우리가 대신 먹어줄게.
처음부터 자랑맨 하겠다고 한 건 미루니까 말이야.
좋아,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 그럼 되지?
누가 나 대신 카메라맨 좀 해줘.
자, 한다. 가위바위보. 아? 너희들 왜 안 하는 거야?
내 도넛 좀 남겨줘.